안녕하세요, 운송장입니다. 시즌3가 터미널로 변했고 터미널 랭크에서는 맵 리스폰이 순서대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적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 수 있고 시간이 남으면 다음 거점도 미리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리스폰 지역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라운드당 30초씩 보여드리니 외우실 땐 캡처하시거나 타임라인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나코입니다. 1, 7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2, 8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3, 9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4, 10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5, 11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6, 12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교토입니다. 1, 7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2, 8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3, 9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4, 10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5, 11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6, 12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호라이즌입니다. 1, 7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2, 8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3, 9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4, 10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5, 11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6, 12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스카이웨이입니다. 1, 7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2, 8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3, 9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4, 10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5, 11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6, 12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라스베가스입니다. 1, 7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2, 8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3, 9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4, 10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5, 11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6, 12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A거점 위치입니다. B거점 위치입니다. 공격팀 위치입니다. 수비팀 위치입니다. 이상으로 터미널 랭크의 맵 리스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송장이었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